네, 이뮨온시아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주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뮨온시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제 3% 하락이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요 하락 잘 봐야 됩니다. 지금의 하락이 뭔가 문제인 것인지 혹은 이제 기회인 것인지 잘 파악을 해낸 것이겠죠. 특히 오늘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릴 내용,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이 다 올랐는데 얘는 왜 빠졌냐, 이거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 하락이 이제 기회가 왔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면서 이제 슬슬 바닥 가격 여러분들에게 분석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 신규 진입하실 분들, 이뮨온시아 신규 진입하실 분들 저점 타점, 그리고 마찬가지로 고점을 매도하실 분들 고점 매도 타점 찍어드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뮨온시아 앞으로 더 크게 상승하자 댓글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가 오늘 투자 심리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세한 수급 한번 나와 있는데, 일단은 지금 외국인들이 약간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 49,000주가량 매도 물량 던지고 있죠. 지금 오늘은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구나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외국인들은 왜 매도를 했을까? 특히 이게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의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 했나요? 이번에 그린란드 관련해서 관세 철폐하겠다. 그리고 그 외에도 평화위원회 때문에 지금 프랑스한테 보복 관세 200% 매겠다고 한 거 지금 철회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뭐죠? 지금 이제 우리를 앞에 막고 있던 관세 리스크와 지금 이제 대내외적인 리스크가 약간 해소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서 지금 코스피, 코스닥 다 올랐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점, 트럼프 대통령 지금 특히 요 장세가 어떤 장세인가요? 지금 특히 타코입니다. 타코가 뭔가요? 지금 트럼프 always chicken out인데, 트럼프는 항상 강경한 발언을 한 이후에 지금 그 다음에 이제 강경한 발언을 철회하면서 이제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렇게 트럼프의 지금 타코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 지금 그러면 이뮨온시아는 왜 빠졌나요 하시는 분들 있겠죠. 자, 왜냐면 지금 결국에 타코 랠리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특히 대형주의 발목을 잡고 있는 악재가 해소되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은 지금 이뮨온시아의 지금 저점에서 이제 요 음봉에서 매도 물량을 던지고 지금 이뮨온시아에 들어간 현금을 매도를 한 다음에 어떡하죠? 특히 삼성전자나 SNS 같은 이제 대형주로 현금을 이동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입니다. 지금 결국에 이 현금 흐름이 특히 다시 대형주 랠리로, 대형주 위주 랠리로 이동되면서 특히 오늘은 2차전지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특히 이제 또 첨단 산업, 요즘에 또 결국에 반도체든 요즘 주도 테마가 뭐겠습니까? 요즘 반도체든 로봇이든 원전이든 방산이든 이게 기술입니다. 이 기술 테마이기 때문에 기술주 기반의 랠리가 나오고 있다. 오늘은 특히 2차전지가 많이 올랐구나. 특히 그래서 현금은 특히 요 이제 이뮨온시아 바이오 기업에 투자했던 그 현금들이 2차전지나 특히 기존에 매수했던 그 기술주, 기술테크로 이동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앞으로 그럼 이뮨온시아 지금 특히 대형주 랠리가 나온 가운데 지금 반등 요소가 있나요? 있습니다. 왜냐면 결국에 이뮨온시아는 호재가 있습니다.
호재가 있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위험한가요? 이건 아니라는 거죠. 결국에 호재가 타면서 호재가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겠구나. 이뮨온시아 호재 뭐 있나요? 지금 식약처에 지금 이제 희귀의약품 지정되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은 뭐겠죠? 아직까지 요 가격은 호재가 반영이 안 됐구나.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호재 반영 안 돼 있고 지금 수급이 애초에 수급이 지금 저기 반도체 섹터로 몰리다 보니까는 바이오 테마 약간 약세밖에 없다. 하지만 현금의 재순환매가 난다면은 지금 대형주, 결국에 이 대형주에서 수익을 낸 사람들의 그 현금이 앞으로 이제 낙폭 과대주, 자, 좋은 기업의 낙폭 과대주의 중소형 테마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오를까요, 내릴까요? 그때 오른다. 결국에 이뮨온시아 앞으로 지금 중소형 테마와 이제 바이오 섹터가 수혜를 볼 때 이제 특히 대형주에서 낸 수익을 현금을 이제 바이오 섹터로 이동시킬 때 순환매가 나야만 현 주가가 오르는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입니다. 거래량이 빠졌죠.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큰 현금의 유출도 없지만 새롭게 들어온 현금의 유입도 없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이뮨온시아가 오르지 못하는 이유는 관심도, 사람들의 관심도가 적으면서 그리고 플러스 유동성 저하. 지금 요 유동성 저하 때문에 주가가 빠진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분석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언제부터 들어올까요? 일단 첫 번째, 이뮨온시아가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야 됩니다. 그럼 뭐가 필요할까요? 일단은 요 저점에서부터 기존에 매수한 거래량이 가장 많은 캔들이죠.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한 요 캔들에서 기술적 반등, 이제 특히 반발 매수라고 하죠. 자, 주가가 너무 고점 대비 너무 낙폭이다 보니까 뭐죠? 낙폭 이거 심하다. 이거 뭔가 문제는 없는데 이제 그냥 이제 시장의 가격적인 요인과 유동성 저하로 주가가 빠진 거라는 투자자가 나오면서 차트를 보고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야 합니다. 그래야 어떡하죠? 그때 거래량이 좀 뜨면서 현금의 유입 많고 그 현금의 유입이 나온 투자자들 어떻게 되죠? 저점 매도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한다? 기술적 반등이 필요하다. 근데 그 기술적 반등 언제 올 것이다? 일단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한 요제 평단가 라인에서 한 번쯤 올 가능성 매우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죠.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눌러서 한번 참여 의사 밝혀주십시오. 아울러 이제 내용이 이해 간다 하시는 분들 댓글에나 확인 혹은 이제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또 시청자분들의 이해도를 파악을 해야 제가 다음 시나리오를 더 정교하게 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리고 이미 이뮨온시아 수급 분석 다 끝냈습니다. 현재 흐름상 아마 다음 주 늦어도 다다음 주에 결정적인 저점 매수 타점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타점 저 혼자 진입하지 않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해서 이제 수익 낼 계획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또 매매를 하면서 외국인 기관 세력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개인 투자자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제 영상 열심히 보시는 분들, 최소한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만큼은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와 함께 저점 매수 타점 잡아보실 분들, 저랑 같이 매매하면서 이제 이뮨온시아 저점 한번 잡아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이뮨온시아의 이뮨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되는 정보인 만큼 채널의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수익을 낸 매매 기록과 증거자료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직후에 제가 왜 이 가격이 목표가인지 그리고 저점 매수 타점 어디인지 디테일한 분석 이어갈 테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이쯤에 좀 생각나는 거 있을 겁니다. 이 사람 분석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런데 이 사람 직접 매매는 해봤나? 그리고 기법은 뭘까? 그리고 수익은 내봤나? 아니면 그리고 이 사람이 뭔데 우리에게 타점을 주려 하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겁니다. 이번 시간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매매는 해봤나? 매매 해봤습니다. 수익 내봤나? 수익 내봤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증명할 거냐? 여기 보이시죠 지금? 자, 지금 제가 창 5개 띄워놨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키움증권 쓰고 있습니다. 근데 키움증권에서 이제 매매를 해서 그 매매 랭킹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뭐겠죠? 저는 매매를 해봤고 수익도 내봤다, 이렇게 증빙할 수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제 기법 뭐냐 궁금하신 분들, 저는 그렇게 어려운 거 안 씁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거 기업의 본질 가치를 파악하는 이제 기본적 분석, 그리고 이제 차트를 분석하는 이제 기술적 분석, 그리고 또 뭐가 있다? 시장 전반을 파악하면서 금리 상황과 시장 전반을 파악하는 거시경제 분석과 그리고 이제 고전이론, 요 세 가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뭐다? 보조지표 같은 거는 이제 특히 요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을 좀 더 눈에 보기 쉽게 만든 겁니다. 그럼 뭐다? 요 두 가지만 마스터하면은 특히 딱히 쓸 필요가 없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안 쓰고 있는 겁니다 딱히. 자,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당신이 뭐 기법도 알겠어 라고 했겠죠. 그러면 이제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에게 제가 타점 드리는 이유, 여러분들 제가 이 시장에서 얼마나 많이 굴러봤겠습니까? 수익도 잘 냈는데 그러면 이제 얼마나 시장에서 들어온 걸 많이 받겠습니까? 뭐 외국인과 뭐 기관과 세력이 자, 개인 투자자들에게 손실 보는 상황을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냥 트레이딩룸에서 매매를 할 때 이거 여기서 개인들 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제 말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주죠 당연히. 저는 그냥 방에서 혼자 매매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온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결국에 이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수익을 목적으로 여기 왔습니다. 그 말은 뭐다? 앞으로 제 타점을 받아 가셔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시다 보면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뭐다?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요 외국인과 기관들의 세력은 이제 시장을 막 흔들 수 없을 것이다. 그러면 뭐죠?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이게 제가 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는 이유겠죠. 제 목적과 여러분들과 같이 가려는 프로젝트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법 알려드렸죠. 제 기법 별거 없다고. 근데 별거 없지만 뭐다? 제가 수익 계속 내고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줄 수 있는 게 저는 종목밖에 없어요. 왜? 뭐 여러분들 뭐 주식 유튜브 좀 보시다 보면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정보 드리겠다, 뭐 정보 뭐 PDF 파일로 뭐 이제 해가지고 드리겠다, 아니면은 뭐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봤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뭐 정보 같은 거 뉴스 다 풀어주고 있죠. 뭐 영상 중에. 그리고 보조지표 저는 애초에 쓰지도 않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정보도 딱히 없고 뭐 보조지표 뭐 딱히 없죠. 보조지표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보조지표 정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종목만 드릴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하시는 분들, 자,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제 번호니까 저장해뒀다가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은 제가 매수타점, 매도타점 왔을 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자 남기시면은 어떤 문자 받을 수 있냐? 자, 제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인솔루션이니까 지금 사인솔루션 보여드리면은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라고 보내면서 이제 사인솔루션 매수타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약간 코멘트 정도, 요 정도 이제 약간 종목 설명 정도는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10월 30일에 보냈죠. 31일이면 이제 요날입니다. 31일. 요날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라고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수익이 잘 났죠. 그러다 이제 고점에서 매도하고 이제 주가가 약간 조정받고 있는 요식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죠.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지금 LG이노텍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돼 있냐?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LG이노텍 매수 타점 나와서 문자 보내드립니다. 언제죠? 9월 1일이죠. 9월 1일 언제입니까? 지금 요날이죠. 9월 1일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특히 상승 추세 중에서 바닥을 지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폰 신제품 관련된 선망의 결과가 나왔다. 이런 식으로 코멘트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한국인은 또 3세판 아닙니까? 자, 그러면 휴리노 보여드릴게요. 휴리노봇. 휴리노봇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휴리노봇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또 매수 타점 나왔으니까 보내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9월 3일. 9월 3일 언제입니까? 9월 3일 이제 요날이죠. 9월 3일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라고 타점 보내드렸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밑에 또 같이 코멘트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냐? 그건 또 아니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종목에서 이제 종목을 분석한 게 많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자, 여기 분석 끝이라고 나와 있는데 분석 끝인 종목이 지금 여기 100개, 여기 100개, 여기 한 50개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앞으로 이 분석 끝난 종목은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그럼 뭐죠? 앞으로 여러분들이 받게 될 종목은 늘어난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분석 중인 종목 외에도 이제 후속주 형식으로 이제 구독자 전용으로 또 보내드리는 종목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은 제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료니까는 편안하게 요청을 하실 때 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금융시장의 정상화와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까지, 개인 투자자의 수익까지 같이 가실 분들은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분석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뮨온시아 좀 더 보겠습니다. 일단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가 보시면은 지금 주가가 좀 빠져있죠. 이것 때문에 뭔가 문제인가? 그리고 기존에 첫 번째 1차 지지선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한 요 시가라인에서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혹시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싶겠지만 여러분들 일단은 거래량부터 차이가 많습니다. 거래량부터 지금 요 두 캔들이 가장 많죠. 그 말은 뭐겠다? 일단은 요 당일에 날짜 언제입니까? 날짜 이제 12월 11일보다 요 당일에 이제 11월 27일에 들어온 외국인 기관들이 훨씬 더 많다. 그 말은 뭐겠죠? 앞으로 주가가 빠져도 멈출 만한 선은 어디다? 특히 이제 외국인 기관들의 평단가 라인이다. 그 과정에서 요 당일에 매수한 사람들이 가장 많구나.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닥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요 하락은 문제가 된다 안 된다? 우리는 이제 그 큰 위험은 되지 않겠구나. 그리고 우리가 막 이제 눈살 찌푸릴 만한 하락 뭐 요렇게 주가가 급락하는 상황은 나오지 않겠구나. 왜냐하면 결국에 바닥을 짚어주는 저점에서 매수한 외국인 기관들이 충분히 이 안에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이뮨온시아 하락의 공포를 느낄까요? 안 느낄까요? 느끼지 않고 있다. 왜냐면은 주가가 하락하는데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기존에 매수한 사람들의 이제 공포를 느끼면 어떻게 하죠? 거래량이 빵 뛰면서 자, 주가가 빠지겠죠. 그러면 이게 좋은 거? 이러면 문제죠. 왜냐면은 이 상황이 되면은 기존의 저점 매수자, 바닥을 짚어줄 사람들이 나갔기 때문에 바닥이 뚫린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구나. 아직까지 바닥이 견고하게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자면 지금 이뮨온시아 우리 기관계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이거 only 기관 보시면 지금 JP모건, 와 좋네요. 지금 생각보다 괜찮은 게 JP모건이 지금 이제 6만 1000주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키움증권 10만 3천주가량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일단 특히 JP모건이 지금 들어왔다는 거 중요한 겁니다. 외국계 기관. 지금 외국계 기관이 지금 이뮨온시아에 투자를 한다? 이거 뭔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왜냐면은 지금 앞으로 이뮨온시아 주가가 오를 거니까 지금 오히려 낙폭 과대일 때 지금 쌀 때 사자. 요즘에 좀 전략들, 특히 요 기관들의 전략이 뭐냐면은 지금 낙폭 과대주. 자, 이게 낙폭 과대주인데 그 와중에 좋은 기업을 고르자. 그리고 플러스 앞으로 오를 만한 동력이 있는 그런 기업을 고르자. 그리고 플러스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요 세 가지가 뭐죠? 저평가. 요 저평가된 기업을 고르자 이겁니다. 그리고 호재는 있지만, 자, 호재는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 호재는 있는데 근데 아직까지 호재가 반영이 안 된 기업을 고르자. 그러니까 호재가 반영이 되면은, 호재가 요 주가에 반영이 되면은 주가가 더 오를 만한 그런 기업을 고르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거래량이 줄어든 사람들의 관심도가 적은 소외된 기업을 고르자. 그 지금 모든 조건을 다 맞아떨어지는 종목이 뭐겠습니까? 지금 이뮨온시아가 되겠다. 이렇게 또 보면 되겠죠. 지금 이뮨온시아 낙폭 과대주 맞나요? 맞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좋은 기업 맞나요? 좋은 기업 맞습니다. 그리고 동력 있나요? 동력 있습니다. 그리고 저평가인가요? 저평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호재 있나요? 의약품, 지금 희귀의약품 지정된 거 호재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왜 일어나요? 결국에 유동성 저하, 남들에게 소외가 됐기 때문에, 투자자들에게 소외가 됐기 때문에 유동성이 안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입니다. 큰 어려움이 있는 종목 아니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렇게 주가가 빠지다 보면 그런 게 있죠. Turnaround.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중요한 겁니다. 자, 앞으로 결국에 주가는 과거 데이터를 따라갑니다. 과거의 가격으로 회귀하는 특성 있죠. 그럼 뭐겠습니까? 주가가 그만큼 하락한 만큼 과거 그 가격으로 회귀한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럼 뭐겠습니까? 우리 지금 이뮨온시아는 turnaround. 지금 이 turnaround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수급이 적다. 요 유동성 저하 때문에 주가 빠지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뮨온시아 현금을 지금 대형주, 특히 반도체, 기술주 테마로 지금 이동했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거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기술적 반등 날 것이다. 특히 외국인들이 매수한 요 이제 매집봉의 평단가 라인, 외국인들의 평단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바닥을 짚을 요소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게 질문 하나 할 겁니다. 그럼 불독씨 이거 이뮨온시아 언제부터 살까요? 우리 이거 바로 살까 하시는 분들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순환매가 대부분 다 대형주 위주로 지금 현금이 이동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굳이 우리가 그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는 거죠. 만약에 요 저점 반락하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면 이제 다음 저점, 다음 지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거 여러분들 바로 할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다는 거죠. 그 다음 저점까지 그 이제 어떡하죠? 대응 전략 필수다. 결국에는 어떡하죠? 일단은 우리가 주가가 빠질 걸 알고 있고 일단은 바닥을 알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우리가 성급하게 매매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이제 요 대형주 랠리가 끝나고 그때부터 이제 수급이 들어올 때 그때부터 매매도 늦지가 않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여러분들 저랑 좀 더 기다려보자 이 말입니다. 저 오늘 매수 못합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저는 제가 매수할 수 없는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라는 얘기를 못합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저랑 좀 더 기다리면서 이뮨온시아 추가로 분석도 하고 제가 저점 잡을 때 저랑 같이 매매 한번 해보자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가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이뮨온시아의 이뮨이라고 얘기를 했죠? 이뮨이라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이뮨온시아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오늘 분석 잘 봤다, 오늘 분석 잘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다 봤다 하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댓글에 요 다 봤다 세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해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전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릴 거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